오늘부터는 사도행전 12장 1절로 25절을 통하여서 야욕을 버려라 하는 내용으로 3주에 걸쳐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오늘은 12장 1절로 4절을 통하여서 야욕을 버리려면 살인을 기뻐하지 말라 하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역시 누가복음 21장 12절로 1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이름을 인하여 너희에게 손을 대어 핍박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관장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하신 말씀의 성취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은 왜 야고보 사도를 죽이고 베드로를 쇠사슬에 묶어 감옥에 가두었을까요? 또한 헤롯을 죽음의 길로 몰아간 사람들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바나바와 사울이 예루살렘에까지 와서 장로들의 손에 구제금을 넘겨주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가장 악에 바치고 발악을 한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당연히 대제사장들, 유대교인들이었겠지요. 결국 그러한 그들의 불의가 헤롯 왕까지도 죽게 만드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러나 야욕에 취한 헤롯은 유대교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하여서 야고보 사도를 죽이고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해서 쇠사슬 묶여 감옥에 투옥시켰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잘못된 유대 교권주의자들과 권력욕에 취한 헤롯의 야합에 의해 발생된 일입니다. 세례요한을 죽이고 예수님도 죽이게 한 살인의 원흉들이 누굴까? 바로 그 자들은 하나님의 선민을 자처하는 율법을 말하는 유대교인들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러한 유대교인들의 살인적인 그러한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이들은 살인을 기뻐한 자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칼로 야고보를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라고 오늘 본문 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본자가 누구냐? 헤롯입니다. 헤롯 아그리파 1세인데 이는 예수님이 출생할 당시 유아들을 학살했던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이렇게 야고보를 칼로 죽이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유대교인들, 그들을 보면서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 했는데 이때가 무교절이리라. 유월절을 지나서 베드로를 감옥에서 끌어내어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절로 5절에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아문에 모여서 예수님을 궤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할 때 그들이 말하기를 민요가 날까 하여 명절에는 하지 말자 말한 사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이들이 이 명절에, 즉 유월절에 베드로를 죽이게 되면은 민요가 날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악을 행하는 자들도 민심은 두려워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헤롯도 유월절을 지나서 베드로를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뿐만 아니라 안디옥 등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급속히 확산되어 갔습니다. 이에 가장 분노한 이들 역시 유대교인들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유대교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앞세워서 스데반을 돌로 때려 죽이고 야고보도 죽이는 것을 기뻐하는 이러한 어리석음을 드러내고 있다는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흉년이 들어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민심은 등을 돌리고 하는 때였습니다. 그러니 헤롯이 통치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헤롯이 이 통치 해결책이 무엇일까 할 때 유대인 곧 유대교인들이 환심을 사고 민심을 다잡기 위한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하는 이들을 더욱 강하게 박해하고 하면서 잡아 죽이는 일에 힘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야고보 등이 누구입니까? 예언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뿐 유대인들, 즉 유대교인들과 같은 동족, 한 민족입니다.
함에도 부당한 권력과 야합하여 동족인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투옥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그걸 조장했다는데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선민일까 하는 의문을 갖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동족을 일제 총독부에 넘겨서 죽게 하는 일들을 저지르면서 나는 애국자다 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현대 우리 기독교인들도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깊이 숙고해야 될 줄로 압니다. 성령 충만받은 사도 중에 요한을 제외하고 모두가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받은 사도 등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기쁜 생명의 은혜를 누렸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들은 이러한 열매를 맺으며 기쁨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도하다가 결국에 순교의 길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외식의 선민인 유대 교인들에 비하면 성령 충만한 선민인 그리스도인들은 그 어떤 고난이나 박해 등에도 전혀 굴하지 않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정을 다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순교를 당하면서도 기쁨으로 맞았습니다. 유대인이나 유대교인들은 야고보 등을 죽이고 하는 일을 기뻐했지만 사도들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순교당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도 우리가 성도라면은 살인행위나 박해 등에 동조하지 아니하고 권력에 야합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죽이고 동족을 죽이는 일에 기뻐할 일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생명의 복을 누리는 일에 기뻐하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사도들과 같이 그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 복음 전도하면서 당하는 어려운 고난을 도리어 기뻐하는 생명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